자, 이번에는 다양한 문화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립니다. 이상엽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아침부터 춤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아, 춤이요?
예, 제가 얼마 전에 뒤늦게 쉐리 댄스라는 DVD를 보면서 40대에는 한 이 정도의 좀 춤을 춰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저는 그
예.
40대요?
네.
쉐리 댄스 영화를 딱 보면은 지금도 생각나는 게 춤을 배운 후에 그 춤을 배운 아저씨가 화장실에서 딱 서 있는 게 허리가 꼿꼿해지는 그걸 보면서 이야, 저건 자세 교정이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네. 네. 자세 교정 건강에도 상당히 좋을 텐데요.
자세 교정. 예.
근데 왜 아침부터 춤 얘기입니까?
예. 예.
<laughs> 예.
일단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두 분의 춤 실력 어떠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저는요, 너무 뻣뻣해요, 진짜.
예. 아.
걸어 다니는 것도 신기할 정도 뻣뻣해서 <laughs> 춤은 절대 못
김윤지
김윤지
춰요. 잘
씨는
아나운서는, 예.
못 춰요.
나이도 얼마 안 되신 분이 그러면 안 돼요. 저는 예전에는 상당히 잘 췄어요, 춤을.
아, 예.
근데 이 계속된 이 음주 때문인가 <laughs> 몸이 뻣뻣하게 붙어가지고 춤을 잘 안 되더라고요.
뭐?
예.
아니, 잘 추세요? 춤?
저는 춤 잘 못 춥니다.
예.
<laughs> 예.
<laughs> 그런데 왜 춤 얘기를 하시나요?
예, 아무튼 그래서 저도 상당히 좀 걱정인데요.
예.
요즘 TV나 여러 가지 영화를 봐도 춤이 많이 등장을 하거든요.
예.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댄스 파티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댄스 파티요.
예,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그 현장으로 여러분 안내하겠습니다. 자, 댄스에 빠져본 적이 있습니까? 영화 속 주인공처럼 가슴이 뛰고 계십니까? 그럼 지금부터 함께 느껴보십시오. 네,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서울 코엑스에서는 국제 라틴 댄스 페스티벌 파이어 오브 라틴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라틴 댄스 열풍이 부는 가운데 국내의 모든 살사인들의 활발한 교류를 위해서 시작한 이번 행사는 10개국 30개 팀이 참가하면서 그 규모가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네.
옷을 갈아입어야 되지 않아? 언니인데 여기 다음에 우리야. 저희는 완전히 아마추어 팀이거든요. 전혀 뭐 공연도 해본 적 없고요. 이게 저희 첫 번째 공연이어서 지금 뭐 CD도 안 갖고 오고 <laughs> 준비가 너무 미미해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심정은 어떠세요?
아, 묻지 마세요. 떨려요. <laughs> 되게 떨려요.
네, 국내에서는 처음 열리는 국제적인 라틴 댄스 페스티벌이어서인지 이 리허설 중인 댄스팀의 얼굴에 긴장이 사라지지를 않습니다.
이야.
This is the first time that I'm moving forward to see, because my turn is going to be like three more, and I have to go. I was rehearsing over there and warming up my body.
네, 이번 행사에서 단연 돋보이는 이는 바로 제수스 아폰테입니다. 이 라틴 댄스에서 힙합까지 모든 장르를 소화하는 천재 춤꾼인 제수스 아폰테는 이 재즈, 발레, 힙합, 그리고 다양한 댄스 경험을 살사에 접목해서 이번 페스티벌에서 화려한 개인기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이야. 저분인가요?
네.
It's salsa. What we were doing is salsa. We just mix it with a little bit of, we mixed the salsa with tricks, lifts, and a little bit of jazz, a little bit of everything. So it makes it more interesting, for sure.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for the message that we want to get there is for people to learn their own and to dance with their heart.
네, 사실 살사는 다양한 장르의 댄스를 아울러서 마음으로 표현하는 하나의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So just follow your heart and have fun.
마음 가는 대로 몸을 움직이고 싶은데요. 마음은 가는데 저는 몸을 안 움직여요.
네, 1940년 쿠바에서 시작된 살사는 마을 축제나 파티에서 자유롭게 즐기고 또 가족끼리 일을 하다가 잠시 쉬면서 추었을 정도로 대중적이고 또 공개적인 댄스인데요. 1950년대 그리고 60년대 미국으로 넘어오면서 오늘날에는 세계 곳곳에서 이 살사의 매력을 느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야. 저는 저런 준비 동작에서부터 벌써 매료가 되는데요.
네.
거기 올리지 말라. 아니, 선생님 올리지 말라 그랬어.
네, 한편 해외팀의 뒤질세라 강남의 한 스튜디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전부 직장인이라서요. 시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모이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일주일에 2번 이상 모여서 열심히 연습을 했고요. 지금은 공연이 이제 바로 내일이라서 아마 뭐 한 11시 반, 12시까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직장인부터 주부 그리고 의사 선생님까지 이들 아마추어 팀의 이력도 다양한데요. 당장 내일이 공연인데 어째 자꾸 실수를 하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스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평생에 이렇게 한번 입어볼까 말까 한 의상을 입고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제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좋은 기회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몸치라든지 감각이 없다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주고 싶어요.
네, 드디어 행사 당일이 됐습니다. 정식 공연을 앞두고 페스티벌을 찾은 관객들을 위한 댄스 워크샵이 열렸는데요. 이 전 세계 내로라하는 최강 댄서 12명이 돌아가면서 강의를 하는 워크샵인지라 참가한 이들의 기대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저걸 어떻게 따라할 수
약간 살사 한 지
그러게요.
있을까요?
오래돼가지고 뭐 워크샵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네.
남성분도 굉장히 많고.
또 세계적인 댄서들한테서는 그 단순한 동작 이외에도 배울 수 있는 많은 그런 내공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사실 말로만 듣던 댄스의 거장들에게 직접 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게다가 함께 느끼고 함께 즐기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이번 페스티벌에서 관객들은 바로 페스티벌의 또 다른 주연이 되는 겁니다.
느낌이 좀 외국인들이 살사를 워낙 추시는 분들이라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약간 느낌이 좀 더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외국에 연수를 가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 행사를 참여를 했었거든요. 그때 그런 행사들이 되게 좋아 보였어요. 거기에 온 그 여러 댄서들이 서로 가지고 있는 걸 나누고, 그리고 또 새로운 것들을 서로 배우고, 또 공연을 또 하고 즐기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 보여서 우리나라도 그런 좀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던 차에 오랫동안 기획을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된 거죠.
네, 드디어 본격적인 페스티벌이 시작되고
뭔가요?
어머.
아프리카요.
굉장히 특이하죠?
클럽에 가서 여자들한테 다시 혹해서 넘어오는 그런 컨셉이에요.
그러네요.
그래서 여자의 유혹을 받아서 맞아요. <laughs> 결코 남자는 여자의 유혹을 뿌리칠 수 없어요. <laughs>
춤 안 추셔도 그 유혹을 뿌리칠 수 없을 것 같은데.
예. 혹시라도 실수할까 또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는 모습입니다.
몇 번을 도시는 겁니까?
어디도 오시겠죠? 12바퀴입니다. 제가 세봤습니다.
제1회 파이어 오브 라틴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라틴 댄스로 뉴욕을 뜨겁게 달군 여성 3인조 그룹 산토리 쿠테나스. 이들의 화려한 무대 잠시 감상해 보시죠. 네, 공연 전날까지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우리 아마추어 팀도 드디어 무대에 섰는데요.
네.
조금은 서툴지만 그들의 노력이 보였던 것일까요? 이날 가장 큰 박수를 받아냅니다.
와.
예.
아마추어 공연팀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그분이군요.
네, 바로 그분입니다. 정열과 사랑을 이야기하는 라틴 댄스. 그 화려함에 관객들은 말을 아낄 정도입니다.
오! 묘기네요.
정열이죠.
It's fantastic. 굉장히 파워풀하고 다이나믹하고 되게 좋았어요.
세계 최정상의 라틴 댄서들과 함께한 Fire of Latin Festival. 그 화려함과 뜨거움이 여전히 가슴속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참. 이 아침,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늘씬한 분들이 막 화닥화닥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네.
저는 쭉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상엽 아나운서가 나오면 제가 사실 뭐 이렇게 잘 듣고 그 얘기 이렇게 혹하는 사람들 귀 얇다 그러잖아요. 저는 귀만 얇은 게 아니고 눈도 얇아요.
예.
그래서 듣고 보면 하고 싶어져요.
예.
아.
근데 오늘 본 저 라틴 댄스는 정말 하고 싶네요.
예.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아직까지 라틴 댄스보다는 이 댄스 스포츠가 사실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라틴 댄스는 최근 들어서 학원도 생기고 또 동호회도 많이 생겼으니까요.
예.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충분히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번이 1회니까요. 2회, 3회 이렇게 거듭날수록 좀 발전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요. 아마 라틴 댄스가 보급되는데 이런 대회가 큰 몫을 하리라 생각됩니다.
네.
이상엽 아나운서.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